사실 저는 병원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살짝 구조가 복잡하다?
어, 네.
뭔가 선생님은 어, 이렇게 가시면 돼요 했는데 가다가 어?
<laughs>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상선브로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지금은 조금 새로운 공간에서 편한 분위기로 그리고 또 새로운 분들과 함께 자리를 했는데, 오늘은 갑상선암 진료를 위해 병원에 처음 내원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될 절차를 설명드릴 겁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 외래 간호사 박시온 선생님, 이수진 선생님과 영브라더스 장호진 선생님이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외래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온 박시영 간호사와 이수진 간호사입니다.
저희 담당 우리 간호사들이고 외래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처음 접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촬영을 부탁을 드렸고요. 하여튼 잘 부탁드릴게요, 두 분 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제 갑상선암 진료를 위해 병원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어떤 건가요?
네, 우선은 일 동 일 층의 원무과에 가셔가지고 신분증하고 요양급여 의뢰서 또는 진료 의뢰서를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 일 동 일 층 원무과는 여덟 시부터 오픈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원무과에서 진료 의뢰서랑 이제 요양급여 의뢰서를 제출해 주시고 나면은 그 바로 옆에 보면은 외부 영상 등록하는 기계가 있어요. 거기에 가져오신 외부 영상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어, 외부 영상이라고 하면 지금 보이는 이 씨디를 들고 와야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저희가 외부 병원에서 검사한 갑상선 초음파나 씨티 같은 영상 자료를 지참해 주셔야지 교수님 진료가 원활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꼭 씨디를 갖고 와주셔야 되세요.
아, 뭔가 저는 씨디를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아직도 병원에서는 이제 씨디를 이용해서 검사를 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씨디 같은 게 영상 같은 거 담아오시기 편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씨디로 하고 있습니다.
음, 신분증, 요양급여 의뢰서, 진료 의뢰서, 그리고 그 말고도 또 다른 준비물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게 필요한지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세요.
갑상선암에서는 세침검사 결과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세침검사 결과지, 즉 조직검사 결과지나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저 씨디에 담겨진 영상을 봐야지만 이게 어떤 지금 현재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피검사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뭐 저 갖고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걸 다 모아서 그걸 자료를 토대로 이제 추가적인 검사를 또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라고 돼 있어요. 지금 그림에 보이는 거. 저거는 이제 다른 병원에서 세침검사나 조직검사를 한 결과 담겨져 있는 세포예요. 그래서 저거를 갖고 오시면은 우리 병원에서 병리 검사를 하든지 그 검사가 필요 없다면 그냥 더 돌려드릴 겁니다.
음, 뭔가 이 사진으로만 봐서는 되게 깨지기 쉽게 생겨가지고 저는 되게 덜렁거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막 들고 오다가 와장창 깨지면 뭔가 제 멘탈도 와장창 깨질 것 같은데 꼭 챙겨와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깨지기 쉬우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항상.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로는 이제 타병원에서 수술을 하신 경우에는 이제 타병원에서 수술했던 기록지하고 조직검사 결과지, 그리고 처음에 이제 진료 받았던 그 영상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받았던 영상까지 다 가져오셔야지 조금 원활한 진료가 가능하고요.
아. 음.
추가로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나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거와 관련된 자료도 갖고 오셔야지 저희가 원활한 진료가 가능하세요.
음. 아, 뭔가 챙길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좀 머리가 복잡해졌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체크리스트를 함께 띄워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캡처하셔서 미리 이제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제 자료 준비가 끝났다고 치고 진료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일단은 접수처에 오시기 전에 일 동 일 층 원무과에 들리셔서 초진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료 의뢰서를 제출하시고 씨디 등록까지 하시고 올라오세요. 일 동 이 층에 갑상선 암센터에 올라오셔서 추가적인 자료를 제출해 주시고요. 자료 제출이 다 끝난 후에 저희가 자료를 정리해드리면 앞에 있는 대기석에 앉아 계시면 됩니다. 대기하시다가 진료실에서 간호사 선생님이 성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진료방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씨디를 등록해 오신 그 영상하고 보고 이제 추가적으로 수술을 해야 되겠다 하면은 씨티를 찍는다던가 정밀 초음파를 찍는다던가 수술에 필요한 엑스레이, 그다음 심전도, 피검사 같은 걸 하겠죠. 검사 같은 게 예약제로 진행은 되긴 하지만 초진인 경우에는 당일 검사도 사실은 뭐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검사에 대한 안내는 어떻게 설명받게 될까요?
진료가 끝난 후 진료실 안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이 안내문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실 건데요.
음.
친절하게 안내드릴 예정이니 집중해서 <laughs> 들어주시고요. <laughs> 금식이 필요한 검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 오실 때는 여섯 시간 금식을 하신 후에 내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병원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살짝 구조가 복잡하다?
어, 네.
뭔가 선생님은 어, 이렇게 가시면 돼요 했는데 가다가 어?
<laughs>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예. <laughs> 네.
근데 아까 초음파, 씨티, 피검사, 뭐 심전도, 엑스레이 이렇게 너무 많은 검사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어떻게 가면 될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모든 검사를 시행하기 전에 원무과에 가셔서 수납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아까 원무과가 어디였죠?
일 동 일 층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거기 말고도 더 가까운 곳이 있습니다. 일 동 이 층 암센터 원무과인데요. 번호표를 뽑고 검사 비용 수납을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원무과 바로 옆에 채혈실이 있습니다. 번호표를 뽑고 채혈 검사를 진행해주세요. 초음파실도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일 동 이 층 암센터 초음파실에서 초음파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초음파 접수증을 내시면 진동벨을 드립니다. 대기가 많이 발생하니 진동벨을 받으셨으면 다른 검사를 진행하러 먼저 이동해주세요. 검사를 진행하는 도중 진동벨이 울리면 초음파 검사하러 이곳으로 다시 와주시면 됩니다. 심전도실과 엑스레이 촬영실은 이 동 일 층 검사실입니다. 여기서도 번호표를 뽑고 대기하시다 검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씨티 검사실은 이 동 일 층 영상의학과입니다.
당일 검사 시 씨티 당일 검사 신청서를 제출하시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가 다 마무리되면 교수님의 재진료를 위해 갑상선 암센터로 다시 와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다 하고 오면 여기 접수에 말씀해 주시고 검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다시 진료방에서 제 진료를 봐야 합니다. 외래 앞에서 대기해 주세요. 진료가 끝나면 수술 코디네이터 상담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수술과 입원에 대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코디 선생님만 보면 오늘 외래는 끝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입원 업무팀에서 입원 수속을 마치고 귀가하시면 되는데요. 입원 업무팀은 이동 일 층 입원 원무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운 것 같은데 오늘 함께 해주신 박시훈, 이수진 간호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이제 진료받으러 딱 들어갔는데 간호사 선생님들 이렇게 예쁘게 딱 계시면 <laughs> 기분이 딱 좋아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화한 느낌? 그래서 오늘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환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갑상선암 진료는 정확한 자료 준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오시기 전에 꼭 자료 준비 정확하게 해서 내원해 주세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영브라더 그리고 박시훈 선생님, 이수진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